나의 비밀 정원.
어, 설예은 선수 sweeping하는 모습 보세요. 저렇게 체중을 모두 다 실어서 sweeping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정말 힘든 운동이고요.
그렇습니다. 아까부터 계속 설예은 선수 정말 sweeping 많이 하고 있는데요.
<laughs>
팔까지 다친 것 같은데.
테이핑을 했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네,
끝까지 힘내주시길 바랍니다.
그렇습니다.
그 컬링계 아이유 이렇게. 아, 그거 말고요.
네.
그건 아주 예쁘게 잘 나왔던데.
아.
저는 그거 말한 거. 그거는 아주 감사합니다. <laughs>
굿스입니다.
저희 먹는 거 전문입니다.
음식 어떤 아, 먹는 거.
아주 잘 먹을 수 있어요. 저 닭발이요.
닭발?
닭발, 막 떡볶이 이런 거. 저 면치기 아주 잘합니다. <laughs> 광고주님, 저희 면치기 정말 잘합니다. 꼭 씨에프 들어오게 해주세요.
쉬었어?
예인이 몸살 걸렸대요.
다 났어?
아니요.
뭐가?
예인이 어, 어제 삼십구 도까지. 지금 내렸어요.
몸 관리 잘해라. 지금 이제 중요한 대회니까. 넌 안 아파?
네.
오, 신기하네. 안 옮겨?
아직 어제 걸려서 저도.
어제를 또 걸려?
네.
뭘 걸려?
몸살이요.
어딜 돌아다녔길래 또 걸려?
저 안 돌아다녔는데요.
몸살이 와 그냥?
네.
아, 뭐.
독감이 유행이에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집에만 있었어?
네. 아, 아빠가 걸렸거든요.